주거 공간의 패러다임이 바뀝니다. 새로운 라이프의 시작. 광교레이크더힐. 광교레이크더힐은 광교 신도시, 영통구, 팔달구 등 대규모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과 접하고 있어 신흥 주거지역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3분 내 진입이 가능한 용인, 서울 고속도로 흥덕 IC가 인접해 있고 경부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수지, 신갈 고속화도로를 통해 강남은 물론 수도권 어느 곳으로도 쉽고 빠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바로 앞에 위치할 흥덕역은 신수원선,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과 용인 경전철 연장 예정으로 더블 역세권의 교통 인프라로 광교레이크더힐의 가치와 수요는 크게 높아질 것입니다. 광교레이크더힐 인근의 기흥구, 영통구의 지속적인 유입 세대수 증가와 광교 신도시 개발로 인한 높은 비율의 30에서 50대의 주 경제활동 인구는 주거시설과 상업시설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흥덕 IT밸리, 테라타워, ECT 등의 배후 수요와 특히 세계 일류 기업 삼성 디지털시티와 인접한 개발, 협력, 제조, 산업 클러스터를 형성하여 인근 대기업, 중소기업, 4차 산업 관련 업체 및 종사자의 폭발적인 수요 증가로 광교레이크더힐은 광교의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이마트, 갤러리아 백화점, 롯데 아울렛, 수원 컨벤션센터, 기흥세무서, 아주대학교, 경기대학교, 경희대학교가 인접하고 있어 주거와 행정, 그리고 다양한 쇼핑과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생활 프리미엄과 광교 호수공원, 흥덕중앙공원을 앞마당처럼 즐길 수 있는 도심 속 힐링 라이프를 확보하게 될 것입니다.
입주민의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위하여 광교 레이크더힐이 새로운 주거 프리미엄의 공간을 선사합니다. 용인 최초 전세대 전면 발코니로 한층 더 여유로운 삶을 제공하고 전세대 2.7m의 천장고를 적용해 탁월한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팬트리, 붙박이장 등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해 공간 활용을 극대화한 평면 설계와 빌트인 냉장고, 김치 냉장고, 드럼 세탁 건조기, 그리고 거실과 방 두 곳에 독립적인 천정형 에어컨 3대를 설치하여 입주민의 편의를 극대화한 full furnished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공기청정 기능뿐만 아니라 실내에 오염된 공기를 밖으로 배출하고 필터로 깨끗한 공기를 유입시켜주는 전열 교환기 환기 시스템으로 입주민의 건강까지 고려하였습니다. 발코니 외부는 KCC 창호를 적용해 고급스럽고 미려한 디자인뿐만 아니라 우수한 단열 성능으로 에너지 절감 효과와 방음 효과를 제공합니다. 82만 평 규모 개발 계획의 용인 플랫폼 시티, 태평양 화학부지 개발 확정, 일양이포 도시첨단 산업단지 조성 예정, 그리고 태광 콤플렉스 시티 1조 원 투자 예정으로 인한 풍부한 잠재적 수요까지. 이제 광교 레이크더힐의 투자 가치는 상상을 넘어 현실이 됩니다. 최고가 만들어가는 최고의 라이프 스타일. 이제 용인의 새로운 랜드마크. 광교 레이크더힐에서 당신의 꿈을 이루십시오. 광교레이크더힐.